로얄 인디언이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네요. 이게 세트 구성이 굉장히 훌륭하고요. 보면 사프란 라이스 같은데요. 그리고 디저트까지 확실하게 챙겨주고 있어요. 이거는 garlic 난이고요. 커리를 두 가지를 고를 수가 있는데 저는 달마카니로 해서 여기 메뉴에는 없거든요. 메뉴에는 없지만 만들어 주셨어요. 달마카니에다가 양고기 커리 좋아하는데요. 램 코르마라고 부드러운 양고기와 캐슈넛 크림의 램 코르마예요. Pan fry 했고요. 예, 탄두리까지. 그리고 디저트도 참 예쁘게 나오네요. 발사믹 green 샐러드인데요. 보통 인도나 네팔이나 가면은 샐러드가 이런 식으로 나오진 않거든요. 그냥 생야채를 잘라서 내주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한국화가 된 상태인 거죠. 게다가 발사믹 소스를 올려서 야채도 굉장히 신선해 보이고요. 그리고 탄두리 치킨 두 조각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플레이팅을 하시는 것 같아요. 디저트는 제 생각에는 아마도 sweet curd에다가 망고 잼 아니면은 망고 청 같은 그런 것을 넣은 것 같아요. 맛있겠죠? 자, mutton 코르마 같은 경우에는 lamb 코르마, 부드러운 양고기와 캐슈넛 크림의 코르마인데요. 여기 garlic 난 위에다가 올려서 같이 먹으면 되죠. 자, 인도의 탄두리는 화덕을 이야기하는데요. 보통 황토를 이렇게 만들어서 그 벽에다가 빵, 이 난을 붙이고 짜파티를 붙이고, 그리고 요거는 꼬챙이에 끼워서 굽는 거예요. 이렇게 marinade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맛이 부드럽고 맛있죠. 인도 현지에서 먹을 때는 닭이 너무 말라서 정말 죄책감이 느껴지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닭이 통통하니까 죄책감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잘하는 집이고요. 이 집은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난이라든가 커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먹자마자 웃음이 나거든요. 저는 야채 커리 중에서 달마카니를 제일 좋아하는데요. 마카니라는 거는 검은 콩을 얘기를 하는데 이게 굉장히 부드럽고 고소하고 제 생각에는 이게 팥 같더라고요. 맛있어요. 달마카니. 메뉴판이 없는데 셰프가 만들어줘서 너무 감사하네요.
로얄 인디언이 음식을 먹어보니까 이 실력이 엄청나게 대단하신 셰프가 계시네요. 이 정도 급이면은 아마도 호텔에서 요리를 하셨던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맛있고요. 정말 맛있는 집을 알게 돼서 기뻐요. 이게 밥이 사프란인가 했더니 강황으로 만들었고요. 강황밥은 갓 지어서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상당한 수준의 음식들이 있어서 정말 방문이 좀 즐거운 곳이에요. 강추. 자, 탄두리 치킨에 곁들여서 나오는 칠리 소스가 있는데요. 이것도 굉장히 맛있는데요. 물어보니까 수제로 만들었더라고요. 이 집은 뭐 하나부터 열까지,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맛있고요. 실력이 정말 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좀 깜짝 놀랄 정도로. 저는 인도를 3년 반을 있었기 때문에 인도 음식을 굉장히 좀 좋아하고 많이 먹었는데요. 인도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그런데 이 집은 수준급이에요. 굉장히 맛있어요. 자, 탄두리 치킨도 잘 못하는 집, 그러니까 잘 못하는 집에 가면은 퍽퍽하고 드라이하고 그런데요. 로얄 인디언이 굉장히 실력이 좋은 집이에요. 엄청난 맛집이고요. <laughs> 맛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이게 그 탄두리 치킨 조각에다가 지금 샐러드 조금 올려서 난 사이에 끼워서 먹으려고요. 엄청 맛있어요. 이 집은 전 메뉴 다 먹어보고 싶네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자, 로얄 인디언 같은 경우에는 런치 세트 메뉴도 있고요. 디너 세트 메뉴도 있는데 세트 메뉴 주문 시 커리, 밥 리필이 가능해요. 두 사람용 세트는 32,000원이고요. 발사믹 그린 샐러드에다가 탄두리 치킨 두 조각, 두 종류의 커리, 플레인 난 또는 버터난, 라이스 리필 가능하고요. 플레인 요거트, 디저트 요거트가 나와요. 3인분 용도 있고요. 커리를 두 가지를 주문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난 중에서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주문할 수 있다는 거, 그런 게 좋아요. 보면 이 집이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빨락 파니르 같은 이런 mix veg 커리 같은 야채 커리부터 치킨 커리, 그 양고기 커리, 다른 곳에서는 보기 힘든 소고기 커리가 있어요. 그리고 해산물 커리 있고요. 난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를 준비하고 있어서 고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비리아니도 가능하고요. 차우민도 있네요. 인도 튀김, 샐러드, 그리고 탄두리. 이 집이 탄두리 치킨이 좀 유명한 것 같아요. 보면 라시라든가 짜이라든가 이런 것들 sweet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도시락 포장도 가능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술 라인도 준비가 잘 되어 있어요. 건대역 근처에 있는 로얄 인디언인데요. 굉장히 인기가 많네요. 안에 보면은 다양한 물품들에다가 인도식 요리에다가 네팔 요리도 가능해요. 후식도 제대로 있고요. 배달도 가능해서 주문이 많이 들어오네요. 창가 자리도 있고요. 타지마할에다가 에베레스트까지.